자, 직각삼각형 ABC의 빗변 AC 위에 한 점 D에서 여기에 수선 내린 발 E, 여기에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F라고 했어. 그죠? 이때 이 넓이가 최대가 될 때 이 사각형의 둘레, 이 별표 두 개. 이거 시험에 나온 적이 한번 있어요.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는 문제일까? 자, 잘 들어. 여기 닮음을 이용해야 되는 문제야. 이해됐어요? 잘 봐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은 닮음이야. 근데 이것만 닮음이 아니야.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도 닮음이야. 자, 증명. 이 각을 파란 각도라고 한다면 얘랑 얘랑 무슨 선이냐? 평행선이죠? 그럼 얘랑 얘랑은 동위각이야. 맞아요? 동위각. 야, 그러면 삼각형이 두 각이 같으면 나머지 한 각도 당연히 같겠죠. AA 닮음이라고 부르죠. 그럼 잘 봐. 이 삼각형의 세 각은 뭐야? 파란 거, X, 직각. 맞아? 파란 각, X각, 직각이라고. 이 큰 삼각형도 봐. 파란 각, X각, 직각. 얘도 닮음이지, 그러면. 이 세 개가 다 닮음이라는 얘기야. 그러면 니네 닮음의 비는 똑같겠지. 그렇죠? 맞아, 안 맞아? 그래서 10대 20이면 1대 2란 말이야. 밑변과 높이의 비가 1대 2라고. 그렇지? 그래서 나 이 길이를 정할 거야. 이 길이를 X라고 잡을 거야. 그럼 니네 이 길이는 뭐가 돼? 2x가 됐겠지? 1대 2라며, 2배. 야, 그러면 이 길이는 정해져. 이 길이는 뭐가 돼? 10 빼기 x죠? 여기까지가 10이라면서. X를 뺀 나머지. 10-x라고. 이 길이는. 됐냐? 그리고 뭐라고 했어? 넓이가 최대일 때라고 했으니까 넓이를 구하라는 얘기지. 그죠? 넓이는 뭐야? 이 넓이는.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요. 그러면 2x하고 얘를 곱하면 20x 빼기 2x의 제곱이 됐겠네. 맞아요? 됐니? 그럼 최대라는 말을 했으니까 완전 제곱 바꿔야 되겠죠? 마 2로 먼저 묶어야 되겠죠? X제곱 마 10x. 숫자는 따로 없지? 칠판 잘 봐라. 마 2, x, 반절은 얼마야? 마 5죠? 그거의 제곱. 그럼 제곱은 얼마? 25. 곱하면 얼마? 마 50. 플러스 50 해줘야 되죠?
근데 이 넓이를 물어본 거냐? 아니다. 둘레를 물어본 거잖아, 이거. 둘레를 구하려면 지네 가로 더하기 세로의 두 배인데 x를 알아야 둘레를 구할 수 있겠지. X가 몇일 때야? 5일 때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어떠? 이 가로가 몇이야, 지금? 10 빼기 5니까 가로가 5가 되겠네. 얘는 2x니까 몇이야? 이 길이는 10이 되겠죠.
예.
그럼 가로 더하기 세로는 15잖아요. 그죠? 그거의 몇 배? 2배가 둘레죠? 답은 얼마? 30. 됐어요? 자, 이 부분은 여기는 난이도 자체가 높은 단어는 아니야. 이해됐죠?